탄소 중립은 인간 활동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남은 온실가스는 흡수 제거하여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렇다면 국내 온실가스 총 배출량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분야는 무엇일까요? 바로 전기 및 열 등을 생산 공급하는 에너지 산업입니다. 여기서 드는 의문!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과 탄소 중립은 양립 가능한 목표일까요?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제조업에 대한 집중 육성과 투자, 수출 확대를 통해 경제 성장을 이뤄왔는데 이를 달성하기 위해 안정적인 전력 공급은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안정적이고 비용이 저렴한 화석연료를 기저발전원으로 채택했던 것이지요. 그 결과 우리나라 전체 발전량 중 석탄 발전에 의한 발전량은 41.9%, 액화천연가스에 의한 발전량은 26.8%로 화석연료가 공급하는 전력량이 전체의 70%에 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석탄과 LNG 등 화석연료를 통한 발전 비중을 줄이고 현재 6.2%에 불과한 재생에너지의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태양광과 풍력으로 대표되는 재생에너지는 기상조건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발전량이 간헐적이고 변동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발전량의 간헐성이 증가하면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는 전기요금의 변동성과도 연결됩니다. 실제로 영국은 전체 전력 생산의 25%를 풍력 발전에 의해 의존하고 있는데 2021년 여름 대기 정체로 바람이 불지 않게 되면서 전력 생산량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은 1년 만에 전기요금이 7배나 치솟았으며 영국과 전력망이 연결된 프랑스, 네덜란드, 독일에서도 전기요금이 급등했습니다. 반대로 우호적인 기상여건 덕분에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이 급증하는 것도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바람이 많이 불거나 햇빛이 좋아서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크게 늘어나면 전력계통에 과부하가 생기면서 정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재생에너지 간헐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수소 연료전지 등 보조 발전원이 필요합니다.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전기에너지를 적게 사용할 때 저장했다가 부족할 때 공급함으로써 에너지 이용 효율을 향상시키고 재생에너지 활용을 제고합니다. 수소 연료전지는 생산된 잉여전력을 수전해를 통해 수소로 전환하여 저장했다가 필요한 경우 다시 전력, 열 및 자동차용 연료로 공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존의 기저발전원이었던 석탄발전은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석탄 발전시설은 단계적으로 축소하거나 상대적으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은 LNG 발전시설로 전환하고 이산화탄소 포집, 저장, 활용 기술을 통해 발전 과정에서 생기는 온실가스를 흡수하거나 제거해야 합니다. 저탄소 발전원을 중심으로 전력 믹스를 개선하는 동시에 안정적인 전력 공급 체계를 구축하는 것은 기후위기 대응과 경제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선결 조건입니다. 전 인류의 공통과제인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면서도 경제 성장을 이끌어가는 것. 우리나라가 가진 인적자원과 기술을 활용한다면 지금부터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